네, 반갑습니다. 비노이스타 곽쏨입니다.
안녕하세요, 한입니다.
네, 오늘은 저희가 스터디 와인 리뷰를 할 예정이고요.
네.
일단 저희가 저번 모임에 둘, 넷, 여섯, 네, 7병을 마셨습니다. 총 6병이었었는데 얘네 둘은 비교를 해보려고 일부러 지금 뒤에 거를 딴 거였어가지고 총 이게 7병인데 하나하나 리뷰를 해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와인이죠.
네, 첫 번째 와인은 이제 비트만의 목스타인 웨스트 호프만을 GG를 먹었는데, 이제 GG가 드라이 등급 중에서는 가장 높은 등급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지.
되게 sweet 와인을 만들 수 있는 이제 포텐셜이 있는 곳에서 뭐 그런 포텐셜이 있으면 아무래도 이제 도수를 채우기 쉽고 이제 조금 더 힘 있는 와인을 만들기 좋으니까 이제 그런 밭에서 나오는 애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12.5도고, 비트만 같은 경우는 원래 약간 리치하게 만드는 편입니다. 그래서 되게 좀 풍성한 느낌이 있는 편인데, 그때가 저희가 먹었을 때는 살짝 좀 덜 열려서 이제 좀 미리 열어놨어야 되는데 시간이 안 맞았어가지고 조금 덜 열렸지만 이제 굉장히 잘 열리면 가지고 있는 되게 굉장히 좀 풍성한 느낌, 저희가 생각하는 리슬링 느낌을 그대로 표현을 하면서도 그 느낌이 훨씬 더 좀 풍만하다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를 들어서 뭐 데노프 같은 경우는 엄청 샤프하죠.
샤프하죠. 예.
근데 이제 데노프 같은 경우는 샤프하니까 뭐 sweet 와인으로 갔을 때 더 이점이 있는 거죠. 네, 그거의 산도나 이런 거의 밸런스가 굉장히 좀 뛰어나지고, 이제 이런 애들 같은 경우는 sweet 와인으로 올라갔을 때 당연히 좋은데 더 좀 무거워지는 느낌, 이런 것들이 좀 있다고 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다음 두 번째 와인.
네, 두 번째는 이제 하몬의 샤샤뉴 포임크리 부드요트 2013년에 마셨는데, 이 와인 같은 경우는 저희가 이제 블렌드로 아무도 다 못 맞췄어요.
샤도네이로 아무도 가진 않았죠.
네, 샤르도네로 가지를 않았는데 굉장히 좀 이게 뭐 좀 이유가 애석한 이유가 있었던 게 산화가 됐더라고요. 그러니까 산화라고 생각을 못했어요. 그러니까 나이가 살짝 들어서 산화 뉘앙스를 내는 애라고 생각을 했는데 까보니까 이 와인이면 산화였던 거죠.
<laughs>
그러니까 그런 경우가 있어요. 이제 르플레브 같은 경우도 2000년대 초반 때까지 이슈가 좀 있었어요. 코르크 이슈인데, 이제 코르크의 문제로 이제 산화가 돼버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이 빈티지에서 나올 느낌이 아닌데, 네, 이게 그렇게 되어버린 거죠.
아니죠. 예.
색도 봤을 때 완전 노랬잖아요.
맞아요.
그러니까 이렇게 노랗게 나올 지역이 아닌데 2013년에 노랗게 될 빈티지도 아닌데 이제 노랗게 됐다는 거는 이제 산화가 되고, 이제 코에서 산화 뉘앙스가 났던 거는 결국 산화였었고, 그러한 이슈가 있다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게 가지고 오셨던 분이 직구를 하셨죠.
네, 그쵸.
네, 직구를 하시면 이제 이러한 문제점이 사실 있습니다. 이제 게다가 제가 전에 한번 말씀드렸지만 이제 상태에 대해서 모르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저만 해도 지금 이 와인에 대해서 데이터가 이제 뭐 많은 편인데도 이 와인을 라벨을 보기 전에 산화된 걸 마셨을 때 얘가 지금 하모네가 산화됐을 거야 이런 생각을 못 했단 말이죠. 그러니까 그 말은 무슨 말이냐면, 만약에 환희 PD님이 이 와인에 대해서 데이터가 없는데 이 와인을 마시고 그 와인을 이제 처음 접하신 거면,
야, 이거 13 빈티지인데도, 아, 잘 익어가지고, 아, 나이 든 느낌도 나고, 훌륭하네요.
그러니까 와, 이거 뭐 하모네는 역시 뭐 와인을 만드는 게 다르네 막 막 이게 엄청 풍성하고 막 색깔도 진하고 막 이러겠죠.
막 이랬겠지. 그렇겠지.
네, 이러한 이제 잘못된 데이터를 얻을 수 있다는 게 네, 좀 이렇게 단점이에요. 네, 그런 것들도 한번 생각을 해보시고 구매를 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그래서 환희피디님도 되게 직구 많이 하시거든요. 근데 환희피디님이 직구하시는 거는 이제 루트나 이런 것들을 빠르게 받을 수 있는 곳을 정하고 이제 상태 이상 확인을 굉장히 여러 번 확인을 하고, 게다가 한국에서 구할 수 있는 걸 절대 구매 안 합니다.
네, 저는 한국에서 구매할 수 있는 거는 안 합니다.
네. 한국에서 구매할 수 있는 거는 한국에 있는 애들이 제일 상태가 좋아요. 이건 당연한 거예요. 왜냐면 수입사가 그 되게 올바른 루트로 가지고 오니까요. 중간에 뭐 뜨거나 상온에 있거나 뭐 사라지거나, 네, 그런 경우가 없다는 말입니다. 근데 이제 뭐 얘 같은 경우는 이제 그렇게 얘가 한 일주일 동안 되게 좀 이렇게 잠적됐다가 다시 온 애여서, 네, 이제 그러한 이슈가 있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맞아요.
이게 세 번째 게 프라텔리 폰테라는 집의 네, 바롤로인데 저희가 이거를 먹고 다 바롤로라고 얘기를 안 했었어요. 이게 바롤로가 가지고 있는 특유의 그 뭐 이렇게 타르 느낌이라든지 되게 강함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안 느껴지는데, 근데 어찌됐건 얘가 뭐 그 캐릭터를 가지고 있건 아니건 굉장히 마시기 수월했었고 마음에 들었었어요.
네, 좋았어요. 네.
이게 이제 마트에서 9만 원인가 한다고 하시더라고요.
네, 뭐 하여튼 10만 원 언더에서 구매했다고 하시더라고요.
근데 이제 저희가 바롤로면은 뭐 되게 가격이 있어야 되고 괜찮은 뭐 이렇게 뭐 퀄리티가 있어야 되고 이런 얘기를 항상 했었고, 이제 그런 퀄리티에는 합당한 가격이 무조건 따라온다라고 얘기를 했었었는데, 얘 같은 경우는 가격은 되게 좋았고, 근데 아쉬운 거는 이제 저희가 바라는 네비올로의 느낌과 이제 바롤로의 느낌이 조금 뭐 좀 결려가 돼 있지만 전혀 문제 없이 네, 지금 뭐 즐거 마셨던 와인이었습니다.
네.
되게
그분이 되게 손님들 오면 항상 대접용으로 낸다는 와인이라고.
아, 네, 되게 여성분들이 좋아하신다는.
예. 네, 뭐 그렇다 하더라고요.
네. <laughs> 네, 이거를 되게 마시고 이제 저희가 이거는 저희가 스터디 멤버에 처음으로 이제 새로 오신 분이 이거를 가지고 오신 거여가지고 이제 이거에 대한 이제 이 품종에 대한 데이터를 가지고 있지 않으시니까 이거는 이제 좋은 와인이지만 전형적이지는 않다라는 거를 보여드리기 위해서 뒤에 바로 얘를 붙였어요.
참고하세요. <laughs>
지금 얘 같은 경우는 13.5도, 얘는 14도예요. 근데 13.5도인데도 이제 로키 코스타마냐는 뭐 다들 아시다시피 되게 뭐 클래식한 느낌에다가 이제 라모라의 느낌 그대로 반영해서 굉장히 섬세하게 만들지만 도수가 더 낮음에도 불구하고 얘가 과실의 집중도나 이제 뭐 잘 익었을 때 나오는 이제 네비올로의 타르 느낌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클래식하게 잘 표현이 되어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근데 그분이 하시는 말이 그랬죠. 이제 아, 이게 다르군요.
다르군요.
이게 뭐 네비올로의 느낌인지 알겠어요. 근데 확실히 그 느낌이 나니까 이제 마시기가 쉽진 않네요 라고 얘기를 했었어요.
약간 거북하다고 이야기하셨죠.
근데 저도 그래요. 저도 이제 바롤로나 바르바레스코 이제 뭐 랑게 쪽 애들을 좀 이렇게 어릴 때 막 잘 만들어진 애들 있잖아요. 좀 이렇게 과일의 집중도가 좋은 애들. 그러면 좀 나이가 들기 전까지는 아, 이게 좀 빡센데? 살짝 그런 느낌은 살짝 있죠. 이게 타르라는 느낌이 약간 좀 다가왔을 때 막 엄청나게 이런 건 아니잖아.
예쁜 향이 아니잖아.
<laughs> 그러니까 약간 보면 타르 강한데 강한데 막 이런 느낌이잖아.
<laughs>
약간 그런 느낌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확실히 더 이제 뭐 좀 고급 지역이 아니더라도 이제 뭐 뭐랄까 도수가 더 낮더라도 가지고 있는 모습이 더 강할 수도 있다. 이제 생산자가 의도하는 거에 따라 달라진다라는 거를 좀 공부해 볼 수 있는 부분이었습니다. 네, 그 다음 이제 네, 저는 네, 딱 한국에서 유명한 와인일 거다라고 얘기를 했고, 네, 아니나 다를까 이제 그런 쪽에 애가 나왔어요.
미셸 그로. 네.
이제 뭐 안나 그로도 그렇고 미셸 그로도 그렇고 다들 그로그로 좋아하시죠. 그로그로.
네, 그로 패밀리라고 묶어서 얘기하죠.
네, 그로 그쵸. 그로가 크단 뜻이네. 큰 걸 좋아하시네. 와인은 안 큰데. 네, 이게 일본에서 사오셔가지고 이게 네, 클로드 헤아 이제 마시고 이거 13만 원 주셨다고.
네, 10만 대 정도. 예.
10만 원 초반에 사셨다고 하셨어요. 근데 이제 블라인드 하면서도 그랬지만 그런 녀석의 그런 류의 와인인 것 같다. 하지만 만약에 얘가 뭐 저렴하다고 하면은 괜찮다라고 말씀을 드렸었어요. 그래서 뭐 당연히 뭐 괜찮아요. 뭐 근데 저희가 1호였잖아요.
네, 그렇죠.
1호의 힘도 아니고 1호의 느낌도 나지도 않고 이제 가지고 있는 구조감도 이제 저희가 네, 생각하는 이제 그레이트 빈티지에서 나올 법한 그런 느낌이 아니라는 거죠.
흐리멍텅하고
하물며 만약에 1호가 아니어봐.
더 빠지겠지요.
그죠. 이제 굉장히 그냥 마시기 편하다. 근데 어찌됐건 간에 본로마네에서 되게 이 뭐 좀 그래도 Premier Cru 밭에 애가 이제 뭐 10만 원 초반대다. 그러면 그래도 뭐 괜찮다 이 말이죠. 근데 뭐 예를 들어서 더 좋은 와이너리의 village가 이 가격이다.
그럼 그거 먹겠죠.
네, 그게 더 나을 수도 있다는 겁니다. 이제 방금 이제 뭐 저희가 바롤로랑 랑게 얘기 말씀드렸던 것처럼 똑같은 맥락이에요. 그 맥락이 가장 적용이 많이 되어야 하고 가장 그 부분에 대해서 생각을 많이 해야 되는 게 사실 부르고뉴입니다. 네, 그걸 한번쯤은 이제 생각을 해보시고 와인을 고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게 여섯 번째 와인이죠.
네, 루체고 네, 15도 2016.
루체.
이제 빈티지가 좋아서 그런지 되게 좋았어요. 네, 일단 굉장히 좀 내가 미국 까베르네 소비뇽 갔다 했나?
네, 맞아요.
네.
미국으로 갔어요.
네, 이게 그만큼 과실의 풍미, 오크도 되게 많이 쓰고, 네, 굉장히 이게 풍성하더라고요. 그래서 보통 이제 산조베제랑 섞게 되면은 토스카나 쪽에서 산조베제 그 dried한 느낌이 어디 안 가거든요. 항상 포함되는데 거기서 이제 약간 피라진이 온다든지, 거기서 약간 뭐 이게 메를로 섞였으면 더 풍성함이 온다든지 약간 이런 느낌인데, 얘는 뭐 좀 보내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이게 굉장히 풍성하고 마시기도 좋고 와인 초보자들도 좋아할 것 같고 와인을 오래 드신 분도 좋아할 것 같고 흠없고 가격만 좋다면 충분히 즐겁게 마실 수 있는 그런 스타일의 와인이라고 생각합니다. 근데 사실 손을 안 댔었거든요.
손이 잘 안 가더라고. 그래서 잘 손 안 댔었는데 그때 네, 너무 마음에 들게 tasting을 했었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일곱 번째.
네, 이제 얘는 네, 다행히도 제가 이 와인을 틀릴 리가 없어서 네, 이제 기욤고샘이고요.
귀염고샘.
이제 에르미타주 디 픽상루 쪽에서 나오는 와인이고 이제 랑그독 픽상루 지역에서 top 중에 하나입니다. 이제 뭐 끌로마리, 네, 뭐 에르미타주 픽상루, 뭐 까즈네브 뭐 여러 개가 있는데 이제 그 중에서도 당연 독보적인 느낌을 가지고 있는 애고 이제 2009였잖아요.
네, 그렇죠.
14.95도예요.
네.
전혀 도수도 느껴지지 않고 네, 2009년이라서 이렇게까지 익었는데도 가지고 있는 힘과 섬세함이 진짜 말이 필요 없습니다.
거슬림이 없어요. 예, 맞아요. 예. 끝판왕이죠.
조만간 수입됩니다. <laughs>
<laughs> 그렇구나. 수입 때문에 한번 드셔보세요. 진짜.
근데 나 이거 그런 말도 들어봤어요.
와.
물고기 적혀 있잖아. 물고기 그려져 있잖아.
아.
이게 가문에서 약간 쓰는 약간 가문 그건데 이게 뭐 서울에서 한번 시음회를 했었었는데 이게 물고기도 비린내 나가.
네. 네. <laughs>
사람들이 시각적인 거에 많이 휘둘리나 봐. 이게 뭐, 네. 뭔 개소리야.
물고기 비행기가 날 리가 없죠.
그러니까.
와인에서.
네, 어이가 없어가지고. 어찌됐건 이제 기욤고샘 같은 경우는 그르나슈 50, 시라 50을 보통 이제 지킵니다. 근데 이제 그 해에 네, 농사에 따라서 빈티지의 영향에 따라서 뭐 10%씩은 왔다 갔다 할 수도 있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제 시라의 느낌이 굉장히 조금 많이 좀 드러나는 스타일이고 레드 과실로 많이 빠져요. 픽상루가 굉장히 고도가 높고 이제 해면에서 이제 해발 400m가 넘는데 이제 동시간대에 해안가 쪽에 붙어있는 랑그독과 얘네 지역의 온도가 10도까지가 차이가 납니다. 그만큼 엄청나게 서늘한 기후를 같이 가지고 갈 수 있고 그거 플러스 일조량을 계속 가지고 가는 거죠. 그러면 이런 말도 안 되는 와인이 나옵니다. 그런 이점이 있는 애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 이제 레드 쪽 그리고 이제 뭐 아무래도 풍성한 느낌, 뭐 산도, 뭐 이제 힘, 뭐 모든 것들을 사실 다 가지고 가는 거라서 약간 이게 저는 항상 이 와인을 얘기할 때 약간 dirty sexy, 약간 씨
더티 섹시. 뭔가 동물적 뉘앙스가 살짝 나면서 그게 섹시해.
페페미 약간 그런 게 있는 네, 와인이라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되게 뭐 이런 거는 사실 뭐 이렇게 GVA라고 하죠. 그 야생동물 쪽이랑 매칭시키면 무조건 잘 맞는 네, 절대적인 와인이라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기까지 저희가 네, 좀 와인 리뷰를 드렸고요. 이제 여기서 좀 몇 가지 보셔야 될 거는 아까 이제 뭐 같은 지역이라도 이제 생산자가 더 좋은 밭과 좋은 밭, 뭐 안 좋은 밭이 있으면 안 좋은 밭이 더 비쌀 때는 그것만한 이유가 있다고 생각을 해보셔야 되는 부분, 이제 부르고뉴가 제일 그런 부분을 생각을 많이 해야 된다고 말씀을 드렸고, 이제 거기 말고도 있죠. 이제 뭐 방금 이제 랑게나 뭐 바롤로 네, 이런 부분도 있었고, 또 뭐 루체 같은 경우도 이제 저희가 상상했던 그런 뉘앙스가 아니지만 굉장히 조금 이렇게 볼륨감 있고 덩치 있고 굉장히 네, 좀 이렇게 좋았던 걸 말씀드려보고 싶었고, 또 네, 하모네.
만개,
네, 이게 사람들이 처음 겪어보는 거기 때문에 이 정도 캐릭터면 사실 산화가 됐다 안 됐다 이게 얘기가 하기가 어려워요. 왜냐하면 원래 가지고 있는 힘이 너무 셌기 때문에 산화가 돼도 버텨버린 거지. 근데 이제 그런 캐릭터라고 인지를 할 수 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저조차도 그렇게 했었고, 근데 막상 까보니까 예, 그러면 이 와인이 잘못됐다는 거죠.
하모네네.
그 요새 저 직구에 관해서 좀 얘기를 하자면, 저 전에 영상에서 한번 얘기한 적이 있는데, 그 직구, 그 날이 이렇게 덥잖아요. 근데 커뮤니티 가보면 지금도 직구를 하시는 분이 있어요.
그러니까
이 사실 돈을 버리는 일입니다. 네, 이게 날씨가 좋을 때 하세요, 제발.
큰일 납니다.
예.
이게 뭐 너무 너무 답답한 게 있잖아요. 택배 보내는 거 뭐 하루 걸리는 거는 그렇게 걱정하면서 며칠 동안 택배 다니는 거는 걱정 안 하세요? 아, 나 이해가 안 돼.
이해가 안 돼요. 예, 이해가 안 되긴 해요.
그리고 하루 만에 다 이게 4시부터 이제 전에 넣은 거는 이제 그 하루 있고 새벽에 출발을 해요. 그리고 새벽에 출발하고 오전에서 딱 점심 사이에 도착을 한단 말이에요. 보통 다음날. 그러면은 실내에서 차로 갔다가 실내로 와요. 와인이 뭐 엄청나게 뭐 높은 온도에 끓는 뭐 바깥에다가 저희가 실온에 놔두는 게 아닌 이상 그렇게 데미지 입지 않아요. 그거를 신경 쓸 것 같으면 직구부터 신경 쓰세요. 네, 직구는 실외에 있습니다.
아.
비행기 도착하고 비행기에서 어디 있을 것 같아요? 비행기에 놔두는 창고가 뭐 음료 창고 따로 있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게 좀 답답해요. 그러니까 이게 막 뭐 이거는 그것보다 훨씬 더 문제가 없는 거는 막 이렇게 막 걱정해서 막 날리고,
그러니까 이게 그 조금 싸다고 해서 사실 직구하는 그게 저는 좀, 제가 직구를 지금 몇 년째 하고 있거든요. 예, 여러분들보다 몇십 배는 더 했을 거예요. 근데 막 별의별 사건 사고를 다 경험해봤거든요. 저는 택배가 12병이 통째로 없어진 적도 있고요, 해외에서.
매그넘 두 병이 아작난 적도 있고요.
예, 매그넘 주병이 아작나서 완전히 다 깨져가지고 들어온 적도 있고요. 진짜 별의별 사고 사건이 다 있었어요. 근데 그러면서 제가 직구에 대해서 좀 이야기를 해드리자. 그러면서 제가 나름대로 철학을 가지고 있는 거는 뭐냐면, 여러분들 직구할 때 신경 쓰세요. 그쪽 그 업체한테 주문을 할 때 만약에 와이너리에서 다 mailing 받는 건 좀 별개고, 예, 그건 다른 문제고요.
그건 다른 얘기지.
샵에다가 주문을 할 때 그 샵에서 언제 받았는지, 그 다음에 사진하고 와인 그 상태라든지 이런 것들에 대해서 메일을 주고 받아가지고 계속 그 커뮤니케이션을 하셔야 돼요. 대화를 해가지고, 아, 그래도 이거는 괜찮겠다 싶을 때 구매를 하는 거예요. 이게 그리고 이렇게 더운 여름에는 하면 안 됩니다. 예, 이건 진짜 정확하게 하면 안 돼요, 이 시기는. 그리고
이 시기는 수입사도 수입을 하면 안 돼요.
예.
참.
네, 참, 자, 조심하십시오. 이거 진짜 뭐 얼마 아끼겠다고 직구했다가 솔직히 한 병 만약에 끌어 넘치면은 그냥 십몇만 원, 뭐 몇만 원 날라가는 거잖아요. 그러면 차라리 한국에 사는 게 나아요, 진짜.
근데 그런 말도 한번 했잖아요. 이게 계속 직구를 해보니까 로스 나는 금액들이 있잖아.
그러니까 맞아.
그걸 계산하면 나중에 결국 똑같다고.
맞아. 근데 또 그거에 대해서 그럴 수 있지가 된다고. 직구한 사람들 특징이.
신기해. 그 정도 리스크는 감수해야지 뭐 이렇게 생각하시는 것 같은데 아닙니다. 네, 그렇지 않아요. 되게
그리고 한국에서 구할 수 있는 빈티지 그냥 한국에서 구하세요. 그 몇천 원 아끼겠다고. 그 차라리 직구를 할 거면 진짜 좀 한국에서 못 구하는 빈티지거나 뭐 이런 걸 하셔야지.
올빈이거나.
어쨌든 네, 뭐 오늘 저희가 이슈 있었던 것들, 저희가 이제 스터디하면서 이제 있었던 일들, 뭐 알아두시면 좋을 만한 일들 이런 것들을 좀 언급을 드렸고, 네, 마지막에는 이제 직구에 대한 약간 저희 생각을 좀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제 저희 생각이 뭐 모두에게 와닿진 닿지는 않겠지만, 네, 좀 이렇게 도움이 되시는 분들한테는 도움이 되셨으면 합니다. 네, 다음에 또 더 좋은 뭐 와인들 소개해드릴 수 있도록 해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